진짜 멀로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쪽에 아이들도요, 너무너무 예뻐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많이 예쁩니다. 정말 다육이는요, 여러분, 정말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국민다육은 저는 영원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게 국민다육은 색깔의 변화가 있습니다. 색깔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국민다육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지금은 여러분들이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놀러 다니기 바쁘셔. 산과 들과 강으로 또 해외 놀러 다니게 돼. <laughs> 놀러 다니시고, 막 이게 그 세계 경기도 그렇고 세계도 시끄럽고, 우리나라도 <laughs> 힘들고, 그러니까 이렇게 국민다육이 지금은 잘 안 나가는 건데요. 이제 어느 정도 경기가 좀 좋아지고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꽃을 하지요, 여러분. 왜 안 하겠습니까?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아이들 건강하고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지금 뭐 농사를 지금 많이 짓고 있어서 여기저기 지금 <laughs> 너무 힘든데, 지금 밭에 심느라고 너무너무 힘들어요, 여러분. 그 수그리고 앉아서 막 이런 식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쉬운 건 아닙니다. 너무너무 아이들 이렇게 건강하게 커져서 너무 예쁘고요. 지금 밭의 상태도요, 여러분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아이들이 탄력을 받고 있고, 저는 이제 성장의 목적으로 가기 때문에 지금 뭐냐면은 성장의 목적으로 가기 때문에 지금 물을 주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지금 이쪽도 지금 물이 말라 있죠? 이거 물 줘야 돼요. 그래야지 겨울을 잘 버텨요, 여러분. 그래서 물을 줄 예정이고요. 아이고, 이렇게 그냥 풀도 지금 제거를 못했는데 이렇게 여름에 안 죽어서 어디에요, 여러분. 그죠? 너무 기특합니다. 아유, 이거 봐봐요. 애들이 그냥 생글생글 웃고 있네. 아직 여러분 정리할 게 너무 많습니다. 아유, 너무 많고. 그런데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요, 아이들 너무너무 예뻐요. 레드탄 철화도 너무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레드탄 철화. 이게 링고스타 철화인데 예뻐요. 이게 라피네 철화인데 이거는 또 팔 수도 없어요. 제가 너무 비싸게 줘갖고, 제가 그 소매가로 한 7cm 되는 거를 얼마 줬더라? 7만원인가? 8만원 줬던 것 같아, 그때. <laughs> 너무.